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이제 12장은 계속해서 어리석음의 그 변호, 그러니까 바보들의 변호라고도 했죠. 나는 뭘 잘 몰라, 내가 아는 게 뭐가 있어 하면서 자기 할 얘기 다 하는 거. 이게 아주 어떻게 보면 그 오늘 뭐 어제 오늘 있었던 얘기가 아니라 자기 방어의 어떤 기술적인 거죠. 기술적인 건데 바울은 그 기법을 쓰고 있습니다. 당시에 철학자들이 많이 썼던 기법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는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닌데 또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당시의 상황이 그런 거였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자, 바울이 12장 1절에 보면 그가 이제 1절부터 10절까지는 자기의 그 뭐랄까요, 이걸 이제 입신이라고도 하잖아요. 자기의 경험. 그러나 이 경험은 이게 주관적인 거예요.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이게 무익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객관적인 거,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이 된다면 이거 유익한 거고요. 주관적인 거, 그러니까 나 자신의 문제라고 그다음에 내 어떤 인격의 문제라면 이거는 무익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1절 보시면은 무익하나마 내가 뭐하다, 부득불 뭐한다? 자랑한다. 그러면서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근데 환상은 눈에 보이는 것, 그 다음에 계시는 보이지 않는 것, 이렇게 이제 구분도 해요. 그러나 그때 당시에 영적인 어떤 일들을 환상과 계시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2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안다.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누구 얘기예요? 자기 얘기야. 그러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하늘을 봤다, 이제 끌려갔다 그러는데, 아까 환상은 눈에 보이는 것, 그 다음에 계시는 들려지는 것. 그래서 들려지는 메시지가 있었단 말이에요. 9절에 보시면 나에게 이르기를, 들려졌다는 거예요. 9절에 나에게 이르기를 그러면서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다 그러면서 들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보고 들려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들려지는 삶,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바디매오가 눈을 떴습니다. 우리 또한 영적인 눈이 떠지기를 원합니다. 이건 들려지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삶이 필요하죠. 실제적으로 눈이 떠지면 좋겠고, 그러지 않으면 나의 삶에 있어서 안 보이는 것들이 눈에 떠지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영적인 거 아니라 육적인 부분도 떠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그런 기도하고 왔는데, 똑같은 광고물, 똑같은 표지, 똑같은 어떤 것들, 오늘도 어제도 봤어요. 그제도 봤어요. 근데 오늘 아침 딱 보니까 갑자기 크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 공고판. 그래서 오늘 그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보일 것이 보이게 해주십시오. 아멘. 아, 이게 신기한 거예요. 보일 것이 보이게 해주십시오. 예. 어제 이제 장로 교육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그 이제 이강단 집사님이 그런 소스를 줬기 때문에 어떻게 그러더라고요. 2년 전부터 이미 성남시에서는 그것을 하고 있었대요. 근데 몰랐냐고, 공문도 보냈는데 못 받았냐고, 받은 적도 없고 몰랐다고. 근데 우리 안집사님도 계속 그걸 봤단 말이에요. 봤대요. 뭐 가서 홍보 좀 해라, 뭐 어쩌. 그냥 놓고 그냥 놔뒀대요. 뭐 교회가 되겠어? 근데 어느 날 딱 보니까 거기에 종교부지 이렇게 써 있더라는 거야. 그래서 바로 연락했대요. 그러니까 뭐야? 평소에 안 보이던 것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이 보더라도 안 보이는 것이 보이는 이런 계시와 환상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저는 서점에 갈 때마다 그렇습니다. 똑같은 섹션에 똑같은 책들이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꽂혀 있거든요. 그런데 그제도 갔었고 아니면 한 달 전에도 갔었고 1년에 갔단 말이에요. 근데 가기 전에 그런 기도를 저는 거의 꼭 하거든요. 하나님, 내게 필요한 책이 눈에 확 띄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요, 그냥 지나쳤었는데 오늘따라 크게 보이는 책들이 있어요. 그럼 저는 여지없이 사옵니다. 근데 이게 저는 한두 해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제가 신학교 가기 전부터 꼭 서점에 가면 꼭 그랬는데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꼭 기도합니다. 이게 뭐예요? 저만이 아니라 여러분 또한 교회 옵니다. 그때 하나님, 똑같이 메시지가 들려지는데 오늘 뭔가를 얻어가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삶의 현장에서 생각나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서 여러분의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런 생각을 갖고 그 다음에 삶의 현장에서도 반드시 생각나는 이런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디로 가는지 거기 보십시오. 2절에 보면 그는 뭐야? 14년 전에 무슨 하늘? 예, 이거는 셋째 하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지금 그 구약에 한번 나오고 이게 여기서 좀 나오는 거예요. 구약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새 창조의 역사라고 시작이라고 다시 한번 말하고 싶은데, 그 바울 당시에는 천국을 하늘을 7층으로 생각했어요. 1층 보이는 것, 2층, 뭐 3층, 궁창, 2, 3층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7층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아무래도 신은 최고의 그곳에서 계실 거야 라고 했던 7층 얘기를 했는데, 바울은 7층까지는 얘기 않고 오늘 3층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에는 2층까지만 얘기했어요. 2층까지만 보이는 거 궁창 그러면서 뭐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 2층까지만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바울의 이 말에 의해서 3층천을 얘기를 합니다. 3층천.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계시록에서도 또 수정바다를 건너서 얘기를 하죠. 근데 이거를 오늘 본문 뭐라고 하냐? 낙원이라고 하죠. 낙원. 그래서 천국의 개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수 안 믿고 죽은 영혼은 음부에 간다. 예수 믿고 죽은 영혼은 어디 가요? 낙원에 있다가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고 완전한 종말이 오면 우리는 어디 갑니까? 낙원에 있던 천국 간다. 안 믿는 영혼들은 어디 가요? 지옥 간다. 이렇게 제가는 일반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거, 좀 다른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그러면 천국은 어떤 곳이냐? 지옥부터 얘기하자면 지옥은 뜨겁다라고 하기보다는, 뜨거운 곳이라고 하기보다는 뭐라고 하고 싶냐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최고로 고통스러웠던 순간 있잖아요. 이 순간만큼은 없어졌으면 좋겠다. 최고로 고통스러운 순간. 그거보다 10,000배가 더 힘든 곳이 지옥이고, 응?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너무너무 행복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보다 10만 배가 더 좋은 곳이 어디예요? 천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뜨겁다라고 하는 그 개념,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고통의 고통을 얘기한다. 왜? 이스라엘은 뜨거운 나라요, 시원한 나라예요? 뜨거운 나라예요. 근데 거기서 더 뜨겁다라는 거죠. 예, 그게 지옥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제 요즘에는 그런 게 별로 없는데, 뭐 천국을 보고 왔다, 이거 때로는 무익한 거예요. 무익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주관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한동안 그 뭐 목사님은 봤어요? 그리고 봤으니까, 아니 안 봤으면 말을 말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저도 어느 정도 흉내는 냈으니까 이런 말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은사적인 부분도 경험이 있으니까 이런 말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거니까 굳이 떠벌릴 필요는 없다, 이 결론을 내고 싶은데, 어떤 분이 그때 우리 교회도 한참 그 삐딱 그래요. 그냥 강단에서 말씀하는 건 좀 조금 부족하다 이거요. 그래서 뭐 이렇게 다른 교회 아니면 좀 뭐 약간 신비적인 것 그거 쫓아다니는 분이 옛날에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권사님들 앞에 뭐 책을 읽혀야 된다 그래서 그게 무슨 책이었던가, 무슨 4차원의 무슨 책인데 제가 일부러 제가 사서 봤다고요. 그랬더니 한국의 가장 유명한 분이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내가 뻥이다 그랬어요. 왜? 그분이 목회하기도 바쁜데 그걸 번역할 시간이 어디 있겠냐고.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한 장이나 했나 봐. 아니면 뭐 조금만 두 줄이나 했던지. 그리고 나머지는 그 비서들이 했을 거예요. 저는 그건 분명하다고 봐요. 거기서부터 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읽기 시작했어요. 있었더니 진짜 뻥이에요. 진짜 뻥이에요. 뭐냐면 미국 사람이 천국에 갔더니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너무 좋대요. 그래서 딱 봤더니 잔디가 쫙 있는데 잔디를 깎대. 잔디를. 나는 안 가, 그런 곳이라면. 여기서도 잔디 깎는 게 힘든데 거기서 또 깎어? 예. 그러니까 주관적인 거예요. 주관적인 거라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내가 봤네, 들었네 이런 것들은 공동체에 덕을 끼치지 않는 이상은 말하지 않고 묵묵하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뭐 내가 기도했더니 뭐가 보이고 뭐 특별히 그런 거 안 돼요. 네, 그냥 혼자 기도하시고 가면 돼요. 이거는 때로는 그걸 통해서 남들을 겁주려고 하고 아니면 그걸 통해서 자기의 우월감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야. 내가 너보다 기도 많이 하거든. 내가 너보다 좀 낫거든. 내가 너보다 하나님과 좀 가까이 가 있거든. 안 돼요. 우리는 그 사람이 나의 행동을 보고 도전받고 변화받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당신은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그러면은 나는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어. 그리고 나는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확신해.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난 봤어. 막 심한 경우는 목사님 뒤에 막 귀신 있다고. 보여요, 여러분? 안 보이면 여러분. 그럼 또 심한 경우는 목사님 뒤에 막 하나님이 계시다고. 이런 뻥쟁이. 저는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저는요, 천구와 천사가 나를 호위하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능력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함께 믿는다니까. 아멘이죠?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보이면 뭐 할 거냐고. 괴롭지. 자, 거기 보면 4절 보세요. 4절에 자, 읽어봐요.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예, 그러니까 환상과 계시인데 거기 보면 수동태예요. 그가 낙원으로 뭐였다? 내가 간 게 아니라 이끌려 갔어요. 그리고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듣게 됩니다. 누군가 말했으니까 들었겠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과 이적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누구의 주권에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거나 물론 환상도 계시도 보는 게 좋죠.
좋아요. 왜냐면 개인적으로 좋아요. 그리고 방언 받는 것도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아, 다 좋아요. 그 다음에 영적인 은사 괜찮아요. 받는 거 다 좋아요. 개인적으로 좋은 거야. 개인적으로. 그래서 굳이 그걸 막 공동체 안에서, 이제 옛날에는 좀 죄송합니다만은 못 배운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충격적인 용법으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최 목사, 이분 이 강사가 엄청나게 잘해. 막 전도도 잘 되고 그러니까 한번 초빙해서 한번 해봐. 그래서 정말 싫었는데 또 선배가 시키니까 또 한 번은 했어요. 그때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너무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알았다고 오라고 그랬어요. 딱 오는데 슬리퍼 비싼 거 신고 왔어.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앉혀놓고 그랬어요. 오늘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 근데 딱 두 가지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뭐냐고. 천국 보고 왔다고 지옥 보고 왔다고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게 뭐예요 지금? 그잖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그걸 그 말씀하시면 제가 마이크를 끌 겁니다. 아마 그 사람 무슨 우리 막 기독신문에 막 계속 나고 1년에 몇 차례 그 집회한다고 땄는데 그대로 좀 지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주관적인 거니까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본 것보다 말씀의 깊이가 좋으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그랬더니 와서 아리랑만 하고 갔어요. 그때. 그래서 전 같이 밥도 안 먹고, 그 천국과 지옥은 주관적인 거예요. 잘못하면 무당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왔긴 왔는데 찜찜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하고 갔는데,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어떻냐고, 좋았냐고 물어봐. 그래서 천국과 지옥 얘기 못 하겠다고, 내가 못 하겠다고. 그리고 이제 끝났는데 그거는 안 됩니다. 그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뭐 유튜브에 천국 보고 왔네, 지옥 보고 왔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 거 안 봐도 나중에 영원히 갈 거야. 안 봐도 갈 거냐까. 그러니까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굳이 그럴 필요 없다고. 저는 우리 청년들한테 그래. 아르바이트 한다 학생들이. 야, 나중에 졸업하면 그냥 하기 싫어도 해. 직장 하기 싫어도 가야 돼. 굳이 뭘 벌써부터 고생해. 어? 그 몇 번 벌어서 뭐 할 거냐고. 공부 열심히 해라고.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해야 될 일을 미리 끌어당겨서 하지 할 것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우리가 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바울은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을 해요. 자, 6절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예, 거기서 보는 바와 그 다음 뭐예요? 듣는 바. 이게 이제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그러니까 바울은 그 다음에 그만둔다. 이것도 현재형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은 내가 들었던 거 얘기하고 옛날에 보았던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난 지금도 얘기하고 지금도 지금 듣는 거, 지금 보는 걸 얘기하지만 그냥 나 그만둘란다. 그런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얘들아, 신앙은 옛날 걸 가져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한 거야. 지금 이 순간. 그래서 일부러 봤더니 여기가 현재형으로 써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의 신앙을 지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내가 다음에 할게요, 나중에 할게요가 아니라 신앙은 언제요? 지금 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그만두고 싶으면 지금 그만두고, 하고 싶으면 지금 하고, 그래서 아유 나중에 해야지, 그 다음에 눈치 보면서 남이 하면 해야지, 이런 거 하지 마요. 하려면 하나님 찬스에 정말 적절한 때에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래서 지금이라는 삶 중요합니다. 자, 사도는 이제 계속해서 자기 얘기를 하는데, 자, 7절 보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머지 않게 하여 자만하지 않게 하여, 자만하지 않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육체에 뭘 줬다? 가시를 줬다. 네. 자, 나만 더운가요? 지금 땀이 찔찔 나는데 몇 도였는지 모르는데. 자, 육체에 뭘 줘요? 가시를 줬다. 그런데 그 가시가, 육체의 가시가 뭐냐면 조각이 파편이 돼서 나를 계속 찌르는 거예요. 순간순간. 그게 가시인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얘기를 하지요. 뭐 간질이다, 안질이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 불명확하지만 계속적으로 바울의 일생에 이것 때문에 바울이 무시당한 거 있어요. 계속 때문에. 자, 그 다음 보세요. 거기 보면은 이거를 똑같은 건데요. 똑같은 건데 내 육체의 가시, 내 육체의 가시인데요. 사단에 뭘 줬다? 사자를 주셨다. 그러면 야, 이거 하나님께서 사자를 주시나? 이게 아니라 이런 표현이에요. 똑같은 환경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나에게 아픔을 줘서 나를 겸손하게 하신다. 그런데 사단은 그 아픔을 나를 넘어지는데 이용한다. 똑같은 환경인데요. 사단의 입장에서는 나를 넘어뜨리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사자, 그 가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육체적인, 정신적인 같이 가는 거예요. 고통이. 그러니까는 이런 경우 있잖아요. 막 창피당하고, 그러면 머리도 막 뭐야, 몸으로도 마음으로도 아픈 거 있잖아요. 똑같은 환경인데 하나님은 그거를 나에게 귀하게 쓰는 도구로 쓰시고요. 사단은 나를 넘어뜨리는 도구로 쓰세요. 똑같은 환경인데.
그러니까 그 좋은 것도 마찬가지. 좋은 것도 사단은 나를 교만으로 이끌어가고 주님은 나를 겸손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입장으로 쓰임받기를 원해요. 날마다 날마다. 이게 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 해요? 나는 두렵고 떨림으로 날마다 구원을 이룬다. 매일같이 주님 앞에 고백해야 돼요. 주님, 나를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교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했다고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항상 그 생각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거 내가 했다고. 내가 했다. 저도요, 순간순간 나온다니까요. 순간순간 뭐냐면 보세요. 이 교회에 온 것도 시작한 것도 어떻게 그렇게 길거리에서 계단에 내려오면서 남이 버린 그 수첩을 주웠나. 수첩을 주우다 보니까 거기에 커피가 묻어가지고 남이 버리고 간 거예요. 근데 그걸 버리지 않고 가져와서 책꽂이에다 넣었다가 그냥 무죽 잊어버리고 있다가 한 1년인가 2년 지난 다음에 새벽기도 끝나고 운행하고 집에 가는데 문득 그 생각이 나가지고 열어봤더니 그 여기 갈현동에 있는 교회와 연결이 돼서 거기다 전화해가지고 그분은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나 누군지도 몰랐다고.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아, 내가 했어. 어? 우리 담임 목사님 오거든. 나 그때 부목사 때 내가 했어. 근데 저는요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끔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럴 때마다 네가 한 게 뭐요? 수첩 죽게 하신 것도 누가요? 하나님이 하셨어. 너 기도하다가 생각나게 누가 하셨어? 하나님이 하셨어. 다 했다. 결정적인 거. 만약에 그 사람한테 찾아갔는데 그 사람이 안 됩니다 했어 봐. 마지막이요. 오늘 계약하는 날이에요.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자꾸 그래요. 아, 왜요 목사님? 거기가 아직 주소도 안 나왔고 여기가 그냥 퍼 볼판이었으니까 그냥 개발단지 그 저 다리 놓는 그 앞에 이렇게만 돼 있단 말이에요. 주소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 핑계거리죠. 주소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계약하는 게 좀 빠르지 않을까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날 오전에 저희 소망교회 부목사가 이 땅 산다고 연락 왔대요. 내가 그 교회보다 내가 갑절이 아니라 3분의 1은 더 드릴게요. 그거 우리 주십시오 그랬대요. 근데 그 목사님 의리 있잖아. 내가 그렇게 지금 전화 받고 왔는데 내 후배고 약속한 게 있어서 목사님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3분의 1 못 줍니다. 그 가격으로 해야 됩니다.
사람의 욕심이 들었어 봐요. 그러잖아요. 누가 하신 거예요? 그죠? 제가 아무리 다 했다 할지라도 마지막 도장은 누가 찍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내가 했다고 주장하기 전에 마지막 한 부분을 잡으면 돼요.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단 말이야. 그건 누가 하신 거예요? 그래서 겸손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되는 거예요. 예. 자, 어제 실사하고 왔어요. 내가 계속 보고 하고 있는데 실시간 방송에 내가 지금 실시간 방송 이제 곧 될 것 같아요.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근데 다 했어도 마지막 결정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겸손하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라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의 입속에서 계속 이 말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 그냥 아무리 다 했어도요, 마지막 어디 한 부분은 내가 손을 못 댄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그건 누가 된 거예요? 하나님 되신 거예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 생각해 보십시오. 문 여는 거 내가 하는 거요. 청소하는 건 내가 하는 거요. 그 다음에 뭐 물건 싸놓는 거 내가 다 하는 거요. 어? 장사 다 내가 하는 거요. 그러나 마지막 내가 손을 못 대는 부분이 있다고요. 어떤 부분이요? 사람이 왔다가, 자, 오는 것 내가 못해. 그죠? 근데 그것도 할 수 있어. 하면 우리 교회, 우리 저기 가게 한번 와봐, 와봐, 와. 할 수 있어. 그런 딱 한 부분은 내가 못하는 부분이 있어. 뭐죠? 물건 사는 거. 그 내가 할 수 있어요? 못하는 거예요. 그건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 감동시켜줘야 물건 산다고. 야, 그 부분을 잡으면 내가 겸손해집니다. 근데 그 앞에 부분 내가 했거든, 내가 사람 데려왔거든, 홍보 잘했거든. 이건 사단의 사자예요. 사단의 사자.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날마다 가시가 있어야 돼. 쉽게 말하면 그 가시가 아까 파편에 찔른다 했잖아요. 그냥 네가 하냐? 마지막 결정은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이걸로 내가 겸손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서 12절에 보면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 뭐 했다? 오래 참았다. 이것도 능동적인 거예요. 능동적인 것. 오래 참음이란 건 인내예요. 인내. 쉽게 말해서 눌림을 당할 때 내가 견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근데 바울은 뭐냐면 오래 참음을 앞에다 갖다 놨어요. 예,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내 자랑이에요. 표적, 기사, 능력을 먼저 갖다 놔, 사람들은. 그러나 바울은 그건 나중이고 지금 뭐요? 참음. 이거를 육체의 가시로 생각해도 됩니다. 그래서 매 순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 잘 된 거 있어요. 열심히 노력해서 잘 됐어요. 뭣도 했어요. 야, 정말 기적적으로 너무 잘 됐어요. 그러나 그 한 부분은 내가 못한 부분이 있다고요. 있죠? 있어 없어요? 애 낳는 것도 다 내가 다 했어. 그러나 한 부분만큼은 내가 못한 거 있다고. 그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다 붙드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걸 붙들고 가는 게 오래 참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